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눅스 커널의 핵심 데이터 구조죠. R hash table에 대해 좀 깊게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특히 오픈소스 contributor이신 청취자분들이 흥미로워하실 만한 내용, 그러니까 그 구현 상세나 발전 과정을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 commit 기록이랑 mailing list 논의들을 좀 모아봤어요.
네, 반갑습니다. R hash table, 커널 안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죠. 고성능, 동시성 지원, 또 메모리 효율까지 잡아야 하니까요.
맞아요. 네트워킹이나 파일 시스템 같은 데서 키값상 빠르게 찾을 때 많이 쓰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볼 자료들은 R hash table이 어떻게 지금의 모습으로 진화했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기술적인 고민과 결정들이 있었는지 이런 걸 좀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마치 그 개발 mailing list의 핵심 논의를 옆에서 지켜보는 느낌으로요?
네, 딱 그런 느낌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역시 lock 구현 방식의 변화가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 같아요.
맞아요. 초기 버전 코드를 보면 bucket마다 spin lock을 걸기 위해서 별도의 lock 배열을 사용했었죠.
네, 그랬었죠. 근데 그 방식에 어떤 한계가 있었던 걸까요?
아무래도 메모리 사용량하고 캐시 효율성 문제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닐 브라운이라는 개발자가 아주 흥미로운 제안을 했죠.
아, 그 비트 spin lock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commit 기록을 보면 나오는데 버킷 포인터 자체의 특정 비트, 처음에는 두 번째 비트였죠. 이걸 lock으로 써버리는 거예요.
오, 그러면 별도로 lock 배열을 할당할 필요가 없어지니까 메모리도 아끼고 데이터랑 lock 정보가 같이 캐시에 올라올 확률도 높아지겠네요.
그렇죠. 상당히 영리한 접근이었어요. 메모리 overhead도 줄고 성능상 이점도 기대할 수 있었으니까요.
근데 그게 특정 아키텍처에서 문제가 됐다고요?
네, 바로 M68K 아키텍처였는데요. 이 아키텍처는 포인터 정렬 제약 때문에 그 두 번째 비트를 맘대로 쓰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아, 그래서 결국 lock 비트를 첫 번째 비트, 그러니까 LSB로 옮기게 된 거군요.
맞습니다. 이런 걸 보면 참 재밌죠. 단순히 기능 구현뿐만 아니라 다양한 하드웨어 환경에서의 호환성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점. 이게 실제 커널 개발의 어려움이면서 또 묘미인 것 같아요.
정말 그렇네요. 이런 아키텍처 호환성 문제 해결 과정은 contributor 입장에서 보면 아주 흥미로운 지점일 것 같습니다. Lock 문제는 그렇다 치고 또 중요한 게 테이블 크기 조절, resizing 문제잖아요.
네, 동시성 환경에서는 그게 정말 까다롭죠. 여러 코어가 동시에 읽고 쓰는데 테이블 구조가 바뀌면 어휴.
그래서 RCU, Read Copy Update가 여기서 또 활약하는 거군요.
그렇죠. 예전 commit을 보면 future table이라는 포인터를 도입해서 읽기 작업은 일단 기존 테이블을 안전하게 계속 보게 놔두고요.
그 사이에 백그라운드에서 조용히 새 테이블을 만들어서 데이터를 복사하고 준비가 다 되면 포인터를 싹 바꾸는 거죠.
네, 핵심은 그거죠. 읽기 작업을 거의 방해하지 않으면서 테이블을 확장하거나 축소할 수 있게 만든 겁니다.
나중에는 이걸 더 개선해서 여러 rehashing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게끔 발전했고요.
동시성을 정말 극한까지 끌어올리려는 노력이 엿보입니다. 근데 또 다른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요. 메모리 할당이 급하게 필요하거나 실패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 예를 들면 interrupt context 같은 곳에서는요.
아, 네. GP atomic 같은 상황 말씀이시죠? 큰 메모리 덩어리를 한 번에 할당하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죠. 실패하면 큰일이니까요.
네, 바로 그럴 때요.
그래서 나온 해결책이 바로 중첩 테이블, nested tables라는 기법입니다.
중첩 테이블이요? 그건 뭔가요?
큰 테이블 하나를 통째로 할당하는 대신에요. 필요할 때마다 페이지 크기 정도의 작은 테이블들을 여러 개 할당해서 이걸 논리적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쓰는 방식이에요.
아, 그러니까 큰 할당 한 번 대신 작은 할당 여러 번으로 나눠서 실패 위험을 줄인다.
네, 그런 접근이죠. 물론 테이블을 찾을 때 한 단계 더 거쳐야 하니까 약간의 성능 손해는 있을 수 있지만 할당 실패 가능성을 낮추는 게 더 중요할 때가 많으니까요.
정말 영리한 trade-off네요. 성능과 안정성 외에 개발자 편의성을 위한 변화들도 있었죠.
네, API 측면에서도 변화가 꾸준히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키가 중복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 객체들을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려고 리스트 기반의 인터페이스, RHList라고 부르는 걸 추가하기도 했고요.
반대로 잘 안 쓰거나 문제가 있는 기능들은 과감하게 없애기도 했고요.
맞습니다. 뭐 예를 들면 null space 같은 잘 안 쓰이는 옵션이나 안정성 이슈가 제기된 insecure elasticity 같은 기능들은 제거해서 코드를 좀 더 깔끔하게 유지하려는 모습도 보였죠.
헤더 파일을 분리한 것도 인상 깊었어요. R hash table 헤더를 포함하는 파일이 워낙 많다 보니 작은 변경 하나에도 전체 커널 build 시간이 길어지는 문제가 있었겠군요.
그렇죠. build 시간 단축은 모든 contributor들의 숙원이니까요. 최근에 메모리 할당 프로파일링 개선을 위해 alloc 태그를 적용한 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겠네요. 디버깅 편의성을 높이는 거죠.
들어보니 R hash table의 역사는 정말 성능, 동시성, 메모리 효율, 사용 편의성 사이에서 끊임없이 최적점을 찾아온 여정이었네요.
네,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bitlock이라든지 RCU를 활용한 resizing, 중첩 테이블 같은 기법들은 실제 시스템 환경의 요구사항과 하드웨어 제약 속에서 나온 아주 현실적인 고민의 결과물들이죠.
오늘 저희가 짚어본 이런 commit 기록들이 단순한 코드 변경이 아니라 복잡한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실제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면서 진화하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 흥미로웠습니다.
네, 커널 내부 데이터 구조 설계에 좋은 사례들을 많이 볼 수 있었죠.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런 변화의 흐름을 보시면서요. 앞으로 RHtable이나 혹은 다른 커널 데이터 구조들이 또 어떤 방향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랄까 미래의 하드웨어 특성, 뭐 비휘발성 메모리 같은 것들이 hash table 설계에는 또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를 줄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